자, 지름 30mm, 환봉 318 rpm, 절삭속도 미터 per minute, V는 이거 뭐 무조건 나옵니다 했었지. 1000분의 파이에 지름 D 얼마? 30, N 318이다. 몇 미터 per minute냐 하고 나온 거지. 그럼 몇 미터 per minute냐 하고 나왔으니까 계산하면 되겠지. 오, 이거 계산하기 복잡하네. 자, 계산기로 계산을 딱 했더니 29.97 하고 나온답니다. 그럼 답은 1번. 이거 뭐 쉽게 맞는 거야. 그 다음 20번 봅시다. 밀링 머신 테이블 좌우 및 전후 이송을 사용한 윤곽가공과 윤곽가공을 해야 돼. 간단한 분할 작업도 해야 된대. 그러면 분할대가 아니라 회전 테이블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어려워. 그러니까 놓고 다음에 나오면 맞는 거로 하고 틀린 것으로 잡읍시다. 자, 21번. 보통 boring machine을 분류한 것으로 틀린 것은, 자, boring은 구멍 닦는 거야. 그래서 테이블, flare, plow, 코어형이라고 하는 건 가운데가 구멍 뚫린 머신이야. 이런 거는 없어. 근데도 처음이니까 틀린 거로 보자. 다음에 나오면 코어 머신은 없습니다. 됩니다. 23번. 선반 바이트 팁을 사용 중에 절삭날이 무뎌지면 날 부분을 새 것으로 교환한다. 이것도 사실 애매해. 이거는 요렇게 생겨서 여기다가 팁 바이트를 놓고 요걸 클램프로 조여라 하는 거지. 요렇게 조이는 장치. 요게 클램프 바이트.